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한 고등학교에서 중국어 원어민 교사를 하고 있는 장위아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는 이 년 차 되었네요. 처음부터 한국에 오려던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처음에는 굉장히 오기 싫었는데 대학 지도 교수님이 제안하셔서 어쩔 수 없이 냈던 이력서가 합격을 해서 한국을 가게 되었답니다. 처음에는 그런 후진 나라를 왜 가야 하지 하며 여러 가지로 마음고생을 했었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제겐 행운이었다는 걸 말씀드려요. 저는 원래 영문학과에 재학 중이었고 부전공으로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학교를 마치면 영어권 나라로 취업을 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한국으로 갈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답니다. 하지만 한글을 배우면 배울수록 빠져드는 건 사실이었어요. 꽃보다 남자라는 드라마를 고등학교 때 몰래 본 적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한국 드라마 보는 걸 너무 싫어하셔서 몰래 볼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 나이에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잖아요. 드라마가 너무 재미있었지만 그저 만화 같은 이야기구나라고 생각하고 지나갔는데 대학생이 돼서 그게 제 인생에 영향을 끼칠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답니다. 지금은 오징어 게임, 경성 크리처 등 다양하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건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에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쓰게 되었답니다. 중국 사람들은 한국은 가난하고 밥도 잘 못 먹는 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우선 저는 중국 루저우라는 작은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소규모 학교였고 천진난만하게 학교 생활을 했답니다. 저도 급식 세대인데요. 우리 마을은 시골이어서 식재료가 다양하지 못해서 그랬을 거라 생각하며 그냥 만족하면서 먹었답니다. 같은 메뉴가 자주 나왔고 양은 풍부했지만 사실 맛이 너무 없었어요. 맛이 없다고 이야기하면 부모님이나 선생님은 반찬 투정한다고 오히려 혼을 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말 없이 먹었었죠. 그냥 점심시간은 빨리 후딱 해치우고 운동장에 나가서 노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래도 점심시간이 좋았어요. 그리고 도시로 대학을 가면 달라질 거라 기대했죠. 고등학교 때까지의 급식은 벌레도 자주 나오고 다양한 반찬이 나오지 않는 맛이 없는 급식이었지만 대학만 가면 학식으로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답니다. 저는 상하이의 한 대학으로 진학했고 너무 기대가 되었습니다. 캠퍼스 생활의 낭만을요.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먹는 학식을 기대했답니다. 그러나 제 기대와는 달리 우리 시골 학교에서의 급식과 다를 바가 없었답니다.
심지어 학교 커뮤니티에는 학식에 나왔던 이물질 사진이나 불만의 소리로 가득했어요. 고등학교 때와 달리 뷔페식이긴 했지만 맛이 여전히 없었다는 점이죠. 만약 카레가 나오면 채소가 익지 않았거나 당근 껍질을 제거하지 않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머리카락이나 철수세미가 나온 적도 있었다니까요. 이러다가 학생회에서 가만있지 않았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식당 직원들이 대야의 배추를 장화신은 신발로 세척하고 바닥에 떨어진 식재료를 그대로 넣는 장면을 학생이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린 후 학교는 난리가 났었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위탁업체를 바꿨는데 처음에만 조금 잘 나올 뿐 다시 원상태로 금세 돌아갔답니다. 그래서 저는 급식은 맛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기대를 전혀 하지 않았죠. 제가 졸업을 할 때쯤 갑자기 코로나라는 팬데믹이 발생했답니다. 처음에는 한두 달이면 끝날 줄 알았어요. 그래서 괜찮아지려니 했는데 글쎄 이렇게 몇 년이나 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코로나가 끝나고 우리 중국 상황은 너무 어려워졌고 졸업생은 누적으로 많아지고 취업의 문은 점점 좁아졌죠. 제가 상하이로 대학을 갔다고 우리 동네에선 잔치를 열고 부모님은 엄청 기뻐하셨었는데 이렇게 백수로 있어야 하다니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실의에 빠져 있을 때 제 지도 교수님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장위야, 한국에서 중국어 원어민 교사를 뽑는단다. 물론 경쟁이 몹시 치열해서 안 될 수도 있어. 하지만 내가 원한다면 추천서를 써주마. 너희 선배들도 많이 가서 잘 지내고 있단다. 한류 문화를 좋아하긴 했지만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서 살 거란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봐서 고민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우리 부모님은 한국은 못 사는 나라라고 늘 말씀하셨거든요. 어릴 때 급식 맛없다고 불평을 할 때면 저기 한국은 이것도 없어서 못 먹고 산단다. 싫으면 너 한국 보낸다. 라고 혼을 내셨기 때문에 저한테는 한국은 가난한 나라라는 선입견이 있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을 땐 부모님은 그거 다 허상이란다. 드라마는 세트에서 찍는 거라서 잘 사는 척 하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방송이랑 진짜랑은 많이 다른 것 알지? 하면서요. 그렇게 저는 큰 기대는 없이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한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드라마에서 나온 그 모습 이상이었고요. 저는 지금 만족도가 구십구 퍼센트랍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한국의 급식이랍니다. 한국 급식은 식판이 넘칠 정도의 양은 물론 오 대 영양소가 골고루 균형적인 식단으로 제공됩니다. 그런데 양만 많은 게 아니라 맛도 너무나 훌륭하다는 점이죠. 메뉴도 정말 다양하거든요.
한국 급식은 무상급식이라 돈을 전혀 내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평균 키가 커진 것도 아마 어릴 때부터 이렇게 균형 잡힌 식사를 했기 때문인가 봅니다. 저는 늘 우리 급식 최고라고 외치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자랑을 하곤 합니다. 그럼 중국 친구들이 이게 진짜냐고 놀라서 댓글을 달기도 했고 급식 덕분에 제 팔로워가 엄청 많아졌답니다. 제가 깜빡하고 하루라도 지나치는 날에는 왜 안 올리냐고 디엠이 올 정도였어요. 이렇게 훌륭한 우리 학교가 급식 우수학교로 교육감 표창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영양선생님에게 진심을 담아 축하 메시지를 보냈답니다. 그래서 저는 영양선생님이랑 절친 사이가 되어서 급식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답니다. 친하게 지내면서 맛있는 맛집도 함께 다니는 소울메이트입니다. 한국 급식은 정말 세계적이라 모두에게 알리고 싶어서 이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급식이 모두 무료입니다. 우유까지도 무상으로 제공되는데요. 서울시나 일부이지만 아이들의 신체적 발달을 위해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제가 수업에 들어가면 아이들은 점심시간만 기다린답니다. 심지어 학교에서 연말에 늘 학교 교육 과정에 대해 설문조사를 하는데요. 학교에 있을 때 언제가 제일 좋은 시간인가요? 라는 질문에 급식 시간이 좋아요. 라는 답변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국어나 사회 다른 교육 과정에 대한 피드백보다 급식 메뉴나 맛에 대해 제일 많은 답변이 늘 나온답니다. 아이들은 아마 점심을 먹으러 학교를 오는 것처럼 보였어요. 물론 저도 그렇지만요. 사 교시 수업 때는 그래서 제일 힘들답니다. 아이들이 오늘 메뉴 뭐냐? 배고프다. 맛있는 냄새 난다. 떠드는 소리가 다른 때보다 더 많거든요. 게다가 우리 학교는 특별한 이벤트를 종종 하는데요. 저도 그날은 정말 기대가 된답니다. 수다날이라고 해서 수요일은 다 먹는 날입니다. 환경교육을 생각해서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로 잔반 없는 날 행사인데요. 특히 그날은 맛있는 음식이 더 많이 나온답니다. 이를테면 치킨 마요덮밥이나 비빔밥, 불고기덮밥 같은 메뉴가 나옵니다. 그리고 빈 식판을 보여주면 자치회 친구들이 스티커를 주고 스티커를 영양 선생님에게 보여주면 상품을 준답니다. 맛있는 급식도 먹고 덤으로 선물도 받고 너무 신나는 일 아니겠어요? 스티커 가장 많이 모은 반은 또 선물을 준답니다. 아, 상을 주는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저희 중국에서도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문제라서 행사를 한답니다. 그런데 사실 조금 살벌합니다. 상보다는 벌에 가깝거든요.
급식을 받아서 다 먹고 남은 양을 저울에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그 양을 도덕교과서에 적고 나서 다섯 명을 우수학생으로 선정을 해서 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많이 남긴 학생도 발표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많이 남긴 학생으로 뽑히지 않기 위해 억지로 먹어야만 해서 괴로운 시간이었답니다. 그리고 심지어 잔반량이 한 달 평균 백 그램이 넘으면 장학금도 박탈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운동이 효과적이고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중국 아이들은 무서워서 그 순간은 다 먹지만 공포심이 남아있어서 어른이 돼서는 내가 고등학생도 아닌데 이래야 돼? 라는 반발심이 더 커지곤 했거든요. 그리고 한국 급식이 교육적이고 민주적이라는 느낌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등교하는 오른쪽에는 급식 건의함이 늘 있습니다. 메뉴 제안 양식지가 있는데 이 종이에 원하는 메뉴를 적어서 내면 영양 선생님이 보시고 다음 달 식단에 반영을 해서 장위아 식단이라고 하트가 붙여서 식단표가 나온답니다. 아이들은 서로 하트를 받고 싶어서 메뉴 제안을 하곤 하는데요. 가끔 라면, 초밥 이런 급식으로 나오기 어려운 메뉴를 장난으로 적어서 내도 영양 선생님은 에이치에이씨씨피에 어긋나는 메뉴와 영양적으로 불균형한 메뉴는 어려운데라고 진지하게 답변을 해주시곤 한답니다. 그리고 이런 메뉴는 처음에나 장난으로 하지 지금은 모두 진지하게 제안을 한답니다. 식단도 좋고 맛도 있기 때문에 잘 남기지 않는데 그래도 내가 싫어하는 반찬이 나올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땐 우리만의 기호가 있답니다. 일 번이라고 손가락을 보여주면 적게 배식해주고 이라고 보여주면 많이 준답니다. 그리고 자율 배식대도 있어서 더 먹을 수도 있어요. 열정적인 어느 학교에서는 아이들과 아이디어 식판을 만들기도 했는데 무지개 식판이라고 해서 식판에 눈금이 그려져 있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만큼 먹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서 남기지 않도록 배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너무 교육적이지 않나요? 저는 한국인은 천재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런 식판을 학생이 개발했다니 놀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급식이 나오는 우리 학교에 큰 민원이 발생했답니다. 어느 학부모님이 에스엔에스에 부실 급식이라고 우리 학교를 지목했답니다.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이렇게 훌륭하게 나오는데 부실 급식이라니. 알고 보니 채식의 날이라고 해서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학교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채식을 먹는 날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 학부모님은 아이가 배고프다. 반찬에 고기도 없고 풀만 나왔다. 라는 말만 듣고 화가 나서 에스엔에스에 부실급식으로 글을 올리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채식은 그 종류가 여러 가지로 우리 학교는 페스코 단계라고 해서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만 안 나올 뿐 계란이나 생선은 급식으로 나왔습니다. 오히려 채식의 날에는 평소에 비싸서 급식으로 나오기 어려웠던 연어나 갈치구이, 주꾸미 같은 제철 수산물도 나와서 저는 만족했었는데 아무래도 그 아이는 해산물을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학교에서는 안내문으로도 여러 차례 홍보를 했음을 알려드리고 그 취지와 단백질 제공에 전혀 어려움이 없고 오히려 아이들이 급식으로 접하기 어려웠던 메뉴들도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기회라고 설명을 드리고 지나갔답니다. 학부모님은 자세히 모르고 에스엔에스에 올렸다며 사과를 하셨고 채식의 날을 환경기후 위기 극복의 날로 명칭을 바꿨답니다. 그리고 더 홍보도 되었고요. 그리고 얼마나 위생적인지 급식실을 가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해썹 시스템은 일본에서 도입된 것이라고 들었는데 한국 급식실은 청결 그 자체였어요. 우리 집 주방보다 깨끗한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미국과 일본에서도 배우러 많이 온답니다. 저는 영양 선생님이 아니고 중국어 선생님인데도 한국 급식 예찬론자가 되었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훌륭한 점을 모르는 것 같아서 주저리주저리 적어보았습니다. 저는 한국으로 보내주신 교수님께 감사드리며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 온 지 삼 년이 되어가는데 벌써 한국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중국도 한국의 급식 시스템을 배워서 아이들의 미래가 밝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국인 장위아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한국의 급식은 정말 체계적이고 대단합니다. 한국의 무상급식은 성장기 학생을 위해 학생들의 건강한 심신 발달과 학부모의 부담을 경감하고 교육의 공공성 강화와 사회적 형평성을 제고한다는 큰 뜻을 갖고 있는데요. 무상급식은 단순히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의미를 넘어 급식이 곧 교육이라는 의미를 담은 교육급식의 일환입니다. 한국은 무상급식으로 한국 열아홉 살 청소년 평균 키는 남자 백칠십오 점 오 센티미터로 평균 키가 성장하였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학생들은 우리 세계의 미래인데 이런 아이들에게 육체적, 정신적인 지원을 해주는 우리 한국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정신적으로 개개인의 능력치가 늘어나 전 세계적으로도 인재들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지자체와 국가가 분담하여 아이들의 영양을 책임지고 무상급식을 실시했다고 하니 십 년이 넘었는데요. 심지어 친환경학교 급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급식이란 생산 및 가공, 유통 과정까지 안전하게 이루어지는 급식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단순히 유기농이라고만 생각했었는데 그 의미가 더 깊이 있었네요. 아이들을 국가, 학교, 가정 모두가 함께 양육한다는 느낌입니다. 한국의 급식이 더 훌륭한 점은 지역 경제에도 기여한다는 점입니다. 로컬 푸드를 사용함으로써 지역 경제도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아이들은 더 영양적으로 훌륭하답니다. 특히 경기도에서는 아이들 급식비의 인건비를 따로 분리해서 상승하고 있는 인건비로 인해 아이들의 식품비가 부족해져서 급식 질의 저하를 막는다고 하니 한국 급식이 훌륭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국 급식이 얼마나 훌륭한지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미국에서도 벤치마킹을 하고 있답니다. 한국 무상급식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미국의 어느 보고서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Economics of Education Review 칠십사 호에 한국의 무상급식의 효과에 대해 재미있는 결과를 발표했다는데요. 보편적 무상급식이 학교에서 행동사고, 특히 학생들 간의 신체적 다툼수를 삼십오 퍼센트까지 줄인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같이 먹는 건 서로 가깝게 한다. 식사 시간을 공유하는 건 공동체 의식을 고취시킨다. 지역사회를 발전시키고 일자리도 창출해서 아이의 미래가 밝을 수밖에 없다는 내용입니다. 맛있는 우리 한국의 급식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오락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